안녕하세요. 오늘 오픈마인드 채널에서는 과감한 투자와 삼 분기 실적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보여주었던 삼성전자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 박재홍 부사장은 최근 열린 세이프 포럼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나노미터 첨단 공정 반도체를 대규모 양산하겠다고 공식화했는데요. 세이프 포럼은 파트너사가 직접 반도체 제품의 설계 및 생산에 필수적인 이디에이, 아이피, 클라우드, 디자인, 각 분야의 솔루션을 설명하고 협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행사입니다. 그럼 삼 나노 첨단 공정 반도체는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반도체 나노 공정은 숫자가 작아질수록 더욱 세밀한 공정을 구현한다는 의미입니다. 삼 나노는 반도체 회로 선폭을 의미하는데 선폭이 좁을수록 소비 전력이 감소하고 처리 속도가 향상됩니다. 올해 이 분기 삼성전자가 양산에 착수한 오 나노 제품과 비교할 경우에 삼 나노 제품은 칩 면적을 삼십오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고 소비 전력을 오십 퍼센트 감소시키면서도 성능은 삼십 퍼센트 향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도체 나노 공정에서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이유는 파운드리 시장이 점점 더 커지고 있기 때문이겠죠. 세계 파운드리 시장은 재택근무와 원격 교육, 파이브지 스마트폰 확산 등에 따른 반도체 수요의 증가로 코로나십구 세계 경제 위기 속에서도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옴디아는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매출이 지난해 육백억 달러 규모에서 올해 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육백팔십이억 달러, 약 칠십오조 원 수준에 이를 것으로 예상했다고 합니다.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규모죠. 삼성전자가 삼 나노 공정 계획을 공식화한 것은 바로 티에스엠씨를 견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삼 나노, 이천이십사 년 이 나노 반도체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의 목표 시기를 고려해 원래의 일정을 조금 앞당긴 것입니다. 티에스엠씨는 현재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서 점유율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독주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지난 삼 분기 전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에서 티에스엠씨는 오십삼 점 구 퍼센트로 일 위, 삼성전자는 십칠 점 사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죠. 아직까지 삼성전자와 tsmc 간의 격차가 큰 상황입니다.
또한 글로벌 파운드리 업체 가운데 칠 나노 이하 미세공정 기술을 보유한 기업은 TSMC와 삼성전자 단 두 곳뿐이어서 일 위와 이 위 사이의 첨단 공정 기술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TSMC를 추격하기 위해 삼성전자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을까요? 바로 공격적인 기술 투자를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오월 메모리 반도체 라인이 있는 평택 이 공장에 십조 원을 들여서 극자외선 기반의 파운드리 라인을 구축하겠다고 발표했죠. 평택 일 공장에선 메모리 반도체를 주로 생산하고 있고 올해 말부터는 육 세대 브이낸드 등 최첨단 제품의 양산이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이 공장에서는 대당 가격이 천오백억에서 이천억 원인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의 이유브이 노광 장비가 투입됩니다. 내년부터 회로선폭 십 나노미터 초반대 디램 생산과 칠 나노미터 이하 파운드리 사업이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지난 오월 평택 이 공장에 십조 원 규모 투자 소식을 발표하고 어려울 때일수록 미래를 위한 투자를 멈추면 안 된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삼 공장을 건설 중이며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사, 오, 육 공장의 파운드리 중심으로 최첨단 생산 라인을 구축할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들의 파운드리 사업과 관련된 성과까지 이어지고 있는 삼성전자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올해 들어 아이비엠, 엔비디아, 퀄컴 등의 칩을 꾸준히 수주하는 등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서 입지를 넓히고 있습니다. 오픈마인드 채널에서도 소식을 전해드렸듯이 지난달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전염병의 상황 속에서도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업체인 에이에스엠엘을 찾아 이유브이 노광장비 공급을 논의하기도 했죠. 이는 이유브이 노광장비가 반도체 초미세 공정을 위해 필수적인 장비인 만큼 한정된 장비의 수 때문에 에이에스엠엘에서 더 원활하게 이유브이 장비를 구축하기 위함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은 지난해 사월 반도체 이천삼십 비전을 선포하며 이천삼십 년까지 백삼십삼조 원을 투자해 TSMC를 제치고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일 위를 달성하겠다고 선언하기도 했는데 차세대 기술인 이유브이를 통한 기술력 싸움으로 TSMC와의 격차를 좁혀나간다는 계획으로 앞으로도 어떤 성과들로 성장해 나갈지 기대가 됩니다. 평택 삼성반도체 공장은 앞으로 육 기까지 건설이 되고 이는 고덕국제 신도시에도 영향을 미치는 만큼 많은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오픈마인드 채널에서는 부동산과 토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정확하고 알기 쉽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